돼야지. 아, 어.
알죠?
<laughs> 아, 왜 말 안 해줘?
아니, 저 녹화 너무 자연스럽게 하시길래 녹화하시는 줄 알았어요.
큰일 아니야. 반밖에 안 났어. 반은 뭐 지유랑 혜영이 다 잘하니까 <laughs> 앞에 해주면 되지. 여기 딱 반 잘라서 위에는 해주면 되겠다. 자, 어쨌든 자, 이런 요소죠. 요소. 뭐의 요소냐면 확실성이 아니라 불확실성이 아니라 이거 바꿔야 돼요. 자, 이런 불확실성의 요소가요, makes us check our email again and again 만든대요. 자, 얘 지금 사역동사죠. 자, 그래서 얘 목적어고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쓰인 거예요. 자, 우리의 이메일을 반복해서 다시 또 다시 또 확인하게 만든다는 거죠. 자, 이메일이 딱 정확하게 정확하게 뭐 일주일에 딱 3번, 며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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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확하게 계속 오기만 하면 그렇게 재밌지 않고 이게 언제 올지 모르니까 계속 확인해 보게 된다는 거잖아. 그죠? 자, our behavior on social media까지가 주어죠. 지금 이 전명구가 앞에 있는 our behavior를 꾸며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우리의 행동이긴 행동인데 어떤 행동이냐면 소셜 미디어에서의 우리의 행동은요. 자, 또 is like 나왔죠? 뭐뭐와 같다. <clears throat> 자, 뭐와 같다? 음식을 고르는 것과 같다. 어디서요? At a buffet. 뷔페에서 음식을 고르는 것과 같습니다. 자, the way the food is arranged. 자, 음식이 배열된 방식이죠. 자, 지금 the food is arranged가 the way로 꾸며주는 거죠. 우리 관계부사 할 때 배웠죠. how 나오는 거. the way랑 how는 같이 쓸 수가 없었지. 그래서 the way 방식이긴 방식인데 음식이 배열된 방식은요. 자, 얘들아, 요 막대는 앞에 있는 거 꾸며주는 거죠. 부연 설명해 주는 거죠. 문장 성분에는 포함이 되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자, 이 the way가 주어면 동사는 어디 있어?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여기. 자, 그래서 그 음식이 배열된 방식이 영향을 준다고요. What we eat. 우리가 무엇을 먹는가에. 자, 그럼 그 배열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이 뒤에 나오죠. Whether fresh fruit and salad are easy to reach. 신선한 과일과 샐러드가 닿기에 쉬운 곳에 있냐 하는. 닿기에 쉽냐, 그러니까 가까이 가기 있냐, 가까이에 있냐, 신선한 야채와 과일이. 그런 음식의 배열이죠. 그런 것들이 영향을 준다고요. What we eat. 우리가 먹는 것에. 가까이 있으면 뭐 많이 먹나 보죠. 자, 그 다음에 this is like how. 자, 이것은 뭐와 같다, 뭐뭐와 같다. 계속 나오죠.
자, how the design of digital platforms affects our action. 자, 얘도 얘를 꾸며주겠죠. 자, 디지털 플랫폼의 디자인이, 설계가 affects our actions. 영향을 준다는 거지, 우리한테. 자, 그럼 얘도 역시나 주어는 아이고, 얘고요. 여기서 이렇게. 자, 그리고 얘가 동사가 되겠죠. 그리고 얘가 목적어가 되겠죠. 자, 그래서 플랫폼의 그 설계가 우리의 행동에 영향을 준다고요. 근데 뭐 없이? without us noticing. 자, 여기 noticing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죠. 자, without noticing이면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게죠. 자, 근데 us라는 의미상의 주어를 확실하게 넣어줌으로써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고 우리의 행동에 영향을 준다고요. 자, 그리고 디지털 platforms의 설계에 대해서 여기 알려주죠. Structured. 자, 구조화된 거죠. 구조화된. 자, 어떻게 구조화돼 있어? To shape our choices. 우리의 선택을 shape, 뭐야, 이렇게 모양 잡아가게, 그러니까 형성하게. 우리의 선택을 형성하게. 자, 우리의 선택을 형성하게 구조화된 이 디지털 플랫폼의 설계가요, 우리가 알아차리는 것 없이 우리에게 영향을 준다고요. 아시겠냐고? 아시겠냐고?
네.
자, 그리고 여기서는 방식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How를. 그래서 How the design of digital platforms affects our actions without us noticing. 음식의 배열이 우리에게 우리가 먹는 것에 영향을 주듯이 이 디지털 플랫폼이 설계되어 있는 방식이 우리의 행동에 영향을 준다는 거지. 자, 그래서요. 디지털 테크놀로지, 디지털 기술은요. 자, 근데 뭘 갖고 있는? With features like to push notification. 자, 뭘 갖고 있어요? 특징이죠. 자, 뭐와 같은 특징이야? Like 전치사죠. Push notification이 뭐야? 니네 푸시 알림 끄기 알죠? 휴대폰에.
네.
그 휴대폰 위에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 카톡 나올 때마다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알아, 몰라? 게임에서 푸시 알림 끄면은 알림 안 오잖아. 그 푸시 알림 push notification이라고 해요. 푸시 알림.
그리고 endless니까 끝없는 scrolling, 화면 내리기죠. 무한 스크롤. And likes, 그리고 여기서 likes는 좋아요를 말하죠. 요 콤마 콤마 있는 거 보니까. 자, 그러니까 얘네 전체가요, 지금 이 디지털 테크놀로지를 꾸며주고 있는 거야. 요 친구를. 자, 그래서 얘가 찐 주어고요. 얘가 그래서 동사가 단수로 온 거예요. 디지털 기술은요, is designed, 설계가 되어 있다고요. 뭐 하도록요? maximize 하도록요. 최대화하도록. 최대화하도록 하다. 뭐를요? Our time on these platforms. 이 플랫폼들에 쓰는 우리의 시간을 최대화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고요. 그래서 쇼츠 보면 계속 보잖아. 인스타 보면 계속 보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자, 그래서요. Like Skinner's rats. 자, 이 스키너의 생쥐들처럼요. We find ourselves. 자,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네. 어, 누구시? 아, 잠시만. 아, 그래. 체크했어? 자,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다는 것을 알다죠. Find. 자, 그럼 우리 자신이 뭐 하는 거야? Unable 하면 할 수 없는 거죠. 불가능한. 할 수 없는. 자, 뭘요? To stop. 멈추는 걸요. 멈출 수 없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요. 그리고 constantly, 계속해서. 끊임없이. 자, draw는 뭐의 PP지? Draw의 PP죠. 자, 그러니까 과거 분사는 당하는 거니까 수동이니까 끌려간다는 거죠. 그죠? 뒤로 끌려간다는 거지. For more, 더 많은 것을 위해서. 그러니까 더 많은 것을 위해서 끊임없이 끌려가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멈추지 못하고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위해서 끌려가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되슈? 자, 이번에 2번. 이번에 2번.
야야, 힘내. 거의 다 왔어. 얘 자꾸 이렇게 반응 없으면 나 세 개 할게요. 선우야, 나 세 개 해. 그지? 그럼 이렇게 좀 이렇게 선생님 호응도 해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막 여기만 보고 있고 나 혼자 앞에서 무슨 동물원 원숭이 마냥. 그래, 안 그래? 안 그렇잖아. 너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 어, 솔직하네. 어떻게 생각해, 은호야?
네.
좀 이렇게 반응도 해주고 해야 되지 않겠어?
네.
대답도 하고? 근데 왜 안 해?
할게요.
어, 또 저렇게 착하게 나오니까. 너 아까 놀자고 할 때 말 제일 크게 해놓고서 이씨.
네. 네.
아, 목 아파. 왜 눈 피해?
네?
왜 눈 피해? 너 내가 쳐다보고 있는 거 알면서 왜 눈 피해?
했어요.
피했잖아, 엄마. 아래 이렇게 봤잖아. 너 일부러 눈 안 피하는 거야? <laughs> 시비 걸까봐? 자, 야, 아무 뭘로 하지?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아니, 지금 말 안 할 건데? 지금 안 알려줄 건데?
이거 하다가.
그치, 지금 안 알려줄 건데? 자, the most noticeable human characteristics projected onto animals까지가 주어가 됩니다. 자, 잘 해석하셔야 돼요. 자, projected onto animals가 human characteristics를 꾸며주는 거예요. 자, project 하면요. 우리 빔 프로젝터 들어봤죠? 쏘아서 화면을 투영시켜주는 거잖아. 자, 그래서 투영시키다인데 projected라고 과거 분사라고 나왔으니까 투영된이에요. 과거 분사니까 수동으로. 자, 그럼 어디에 투영된? 동물에게 투영된 the most noticeable, 가장 두드러진, 눈에 띄는 인간의 특징은 까지가 주어인 거야. 동물에게 투영된 가장 두드러진 인간의 특징은 is 뭐다? that절이다. That they can talk in human language. 그들이 말할 수 있다는 거다. Human language로. 인간의 언어로. 자, physically 외형적으로는 animal cartoon characters and toys까지가 주어가 아니라 made after animals까지죠. 자, after는 뭐뭐를 따라라는 뜻이 있어서요. make after 하면요. 뭐뭐를 본따 만든.
그래서 name after 하면은 뭐뭐를 따서 이름을 지었다고 하죠, 보통. 자, 그래서 animal cartoon characters들이나 그러니까 동물 만화 캐릭터들, 누구야? 동물 만화 캐릭터들 그리고 장난감들이긴 장난감들인데 동물을 본따서 만들어진 이 동물 만화 캐릭터들과 장난감들은요 are also most often 또한 가장 often하게 deformed 자, 변형시키다. 자, 근데 be 플러스 pp죠? 가장 많이 변화가 된다. 자, 어떠한 방식으로요? In such a way as to resemble humans. 자, 여기 such as to 자, 이렇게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 자, 그럼 얘네가 변형이 되는데 어떤 정도로 충분히, 어떠한 방식의 정도로 충분히 되냐면 as resemble humans, 인간을 닮을 정도로 충분한 방식, 인간을 닮은 정도로 충분한 그러한 방식으로 변형이 된다고요. 됐죠? 네, toys까지만 꾸며주는구나. 자, 요렇게고요. As to resemble humans, 인간을 닮은 정도로 충분히 그러한 방식으로 변형이 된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자, 그 동물의 집, 아, 동물의 집이란다. 뭐지 그거?
동물의 숲.
아, 그래. 동물의 숲. <laughs> 동물의 숲 생각하면 되죠. 그냥 다 말하잖아. 그리고 사족보행 안 하잖아. 다 걸어다니잖아. 그지? 자, 그런 거 생각하면 돼요. 자, this is achieved. 자, 이것은요, 이루어진대요. 그죠? 이것은 이루어진대요. 뭐에 의해서? By showing them with human-like facial features and deformed front legs to resemble human hands. 자, 보여줌으로써요. 그들에게. 뭘요? With human-like facial features. Human-like 인간과 비슷한, 인간과 같은 facial features니까 얼굴 특징.
And 그리고 deformed front legs. 자, 변형된이죠. 변형된 앞다리들이죠. 뭐 근데 어떻게 변형된 거야? 뭐 하도록? To resemble human hands. 인간의 손을 닮도록 변형된 앞다리들인 거지. 그래서 이 사족보행 하다가 이족보행하면 앞다리가 손이 되죠. 그래서 고양이가 막 찻잔 주고 막 이렇게 하잖아. 그래 안 그래? 자, 그걸 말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in more recent animated movies. 자, animated movies 하면 애니메이션 영화를 말해요. 자, 더 최근에 애니메이션 movie 속에서는요. The trend has been. 자, 트렌드가요. 뭐여왔대요? 보여주는 것이었대요. Show the animals in a more natural way. 보여주는 것이었대요. 뭘 보여줘요? 동물들을요. 어떠한 방식으로? In more natural way. 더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자, 근데 여기 이렇게 쌍따옴표 있지. 자, 그러면 이 보통 이 지문에서 이렇게 쌍따옴표가 있으면 얘들아, 이 뜻으로 쓰이지 않았다는 거야. 원래 동물한테 자연스러운 방식은 뭐야? 사족보행하는 게 자연스러운 방식이죠. 그럼 지금 여기서 자연스러운 방식은 뭐야? 그렇지. 이족보행. 그러니까 사람을 닮게 더 자연스럽게 묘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보여준다는 거잖아. 자, 그럼 뒤에 보면 되겠죠? However, they still use their front legs. 하지만 여전히 그들은 앞다리를 사용합니다. Like human hands. 사람의 손처럼요. 그러니까 더 사람같이 만들도록 되어 있지만 최근에 영화에서는 여전히 앞다리를 손으로 사용한다는 거죠. 어쩔 수 없는 동물이니까요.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Lions can pick up. 자, 사자들이 들을 수 있대요. And lift small objects. 옮길 수 있대요. 뭐를요? 작은 물체들을요. 뭐로써? With one paw. 앞발이 앞발. 한 발로요. 자, 그리고 and they still talk with 자, 그리고 여전히 그들은 대화를 한대요. 뭘로? With an appropriate facial expression. 적절한 얼굴 표정과 함께요. 얼굴 표정과 함께요. 자, 원래 동물들한테는 얼굴 표정이 없지요. 자, 근데 정말 사람처럼 얼굴 표정을 갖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됐습니까?
네.
오, 고맙다. 고맙다. 자, 일반적인 전략이죠. 어떤 전략이야? That is used to make the animal characters more emotionally appealing both to children and adults까지가 주어인 거지.
자, 그럼 어떻게 해석되는지 봅시다. 자, 일반적인 전략이긴 전략인데요. 사용이 돼요. 자, be used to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지. 자, 뭐 하기 위해 사용돼요? To make the animal characters를요. 자, 이 make의 목적어고요. More emotionally appealing. 더 감정적으로 호소력 있게. 동물 캐릭터들을 더 감정적으로 호소력 있게 만들기 위해서 이 전략적인 아, 만들기 위해 사용되는 일반적인 전략이라는 거죠. 자, 근데 누구한테? Both to children and adults. 아이들한테도 성인들한테도. 자, 그러면 진짜 주어는 뭐인 거야? General strategy죠. 자, 그럼 여기 are이 오면 돼요, 안 돼요? 민호야, 돼, 안 돼?
네. 안 돼요.
그럼 뭘로 바꿔야 돼?
Is.
Is? 너 집중 안 하고 있었지?
네.
하품하고 있었지?
네.
이거 is 맞아?
맞잖아요.
맞아요. 자, is죠. 알겠어? 김태훈 바보. 아무였어. 자, to give them enlarged and deformed childlike features. 자, 그렇게 하는 전략이 뭐냐? 주는 거다. 그들에게. 뭐를요? Enlarged, 확대된. And deformed, 변형된. Childlike features. 아이와 같은 특징. 뭐야? 뭐 누가 있지?
네.
시험 안 봐도 돼. 뭐야? 아니, 시험 봐야지. 아, 기다려 기다려.
아이와 같은 특징들을 주는 것이다. 자, 그래서 더 호소력 있게 만드는 방법은, 자, 그 니네 주토피아 봤니?
아니요.
어, 봤구나. 현우. 닉주디, 닉주디 성인같이 안 해놨잖아. 진짜 성인처럼 동물을 표현했으면 좀 징그러웠겠죠. 좀 이렇게 토끼도 애기같이 해놓고 여우도 조금 이렇게 더 작고 귀엽게 만들어 놓은 거. 진짜 늑대 인간처럼 만들면 돼, 안 돼? 그러면 안 볼 거 아니야, 사람들. 그죠? 그럼 좀 더 이렇게 해야 emotionally appealing이 되는 거죠. 또 감정적으로 좀 호소력 있게 되는 거죠. 알겠냐고?
네.
<laughs>